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우리가 기업회계 기준에서 제품의 제조원가라고 하는 것은 가장 좁은 의미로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재무회계에서도 인정이 되는 원가회계는 어디서 발생한 원가만을 놓고 본다? 공장에서 발생한 원가만을 제품의 원가로 볼 텐데, 그럼 공장에서만 발생했다고 하면 거기에 이제 띠 중에 어느 띠만 해당이 된다? 생산 원가에 해당되는 영역이 공장이잖아요. 나머지는 공장하고 관련이 없잖아요. 네. 공장에서 연구개발을 하지는 않습니다. 자, 예, 연구소가 따로 있죠? 자, 십일 번 문제, 그래서 답은 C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십이 번 문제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따져보셔야 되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한번 답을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역의 원가 행태는 어떻습니까? 변동이냐 고정이냐? 변태, 변태. 예, 변동이냐 고정이냐. 그래서 기역은 B와 관련될 것이고, 그 다음에 추적 가능성은 직접이냐 간접이냐. 그죠? 그러면 A가 될 것이고, 삼 번은 맞는 것 같은데요. 의사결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이 관련 원가, 매몰 원가 뭐 이런 거 되죠. 그 다음에 리을의 통제 가능성에 따른 분류는 통제 가능하냐, 통제 불능하냐 F잖아요. 답이 삼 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원가회계에 대한 용어에 대한 설명 올바르지 않은 것. 네, 거기 원가 대상은 우리가 제품 같은 것들이 원가 대상이 되는데, 이게 이제 원가가 집계되는 활동이나 항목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간접 원가를 가지고 원가 배분을 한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식당의 원가를 유람선, 유조선, 그 다음에 잠수함에 나눈다고 그랬잖아요. 간접 원가는 배분이 되는 거야. 직접 원가는 배분이 필요가 없죠. 왜? 직접적으로 추적이 가능하니까 이런 것들은 배분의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원가 집합이란, 원가 집합 아까 전에 어디였어요? 고-, 식당이었잖아요. 공장의 식당이 원가 집합이었어요. 원가 풀. 거기서 원가를 배분할 텐데 직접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원가를 모아둔 것을 의미한다고 했는데 아니잖아요. 왜? 식당에서 발생한 원가는 무슨 비용이었어요? 간접 비용 있잖아요. 간접 비용. 직접 비용은 배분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예, 거기 나와 있는 원가 집합은 배분의 대상, 분배의 대상이 되는 것이 원가의 집합이기 때문에 삼 번에 해당되는 것, 원가 집합하고 직접적하고는 안 맞아요. 네. 자, 사 번은 원가 행태는 나는 조업도 수준의 변동에 따라 일정한 양상으로 변하는 원가 변성의 변동 양상이다. 맞고. 자, 십사 번은 잘 보시면 기본급 백오십만 원. 네, 월급 루팡이 되더라도 백오십만 원 줘요. 어디 짱 박혀가지고 자고 있어도 백오십만 원 주고, 일을 잘해서 추가적으로 만 이천오백 원 지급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고정급에다가 플러스 알파가 있네요. 고정급에다가 플러스 알파 시간당 더 주는 거는 뭐다? 준변동원가가 되는 거잖아요. 준변동원가. 그래서 아무리 놀아도 기본적으로 얼마는 보장? 백오십만 원 보장. 일하면 일할수록 만 이천오백 원씩 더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이런 형태니까 근무시간. 이거는 이제 당연히 뭐다? 준변동원가. 그 다음에 또는 뭐라고 된다? 혼합원가라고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사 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재고자산의 원가에 해당되는 부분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제품 재고자산의 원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제품 재고자산의 원가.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될까? 당기에 천 개의 제품을 생산하여 칠백 개의 제품을 판매하였다. 기초 제품은 없다. 그럼 기초 제품 없네요. 기초 제품. 기초 제품은 자, 영입니다. 근데 이제 당기에 완성된 당기 제품 제조 원가에 해당되는 것이 얼마예요? 여기서 당기 완성 제일 마지막에 쓰는 게 제일 마지막 천만 원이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여기 천만 원 이제 당기 제품 제조 원가 제일 끝에 보시면 제조원가 명세에, 그럼 여기가 일로 들어오잖아요. 천만 원. 자, 여기서 제일 마지막 라인에 뭐라고 했습니까? 당기 천 개의 제품을 생산하여 칠백 개의 제품을 판매하였다. 그럼 몇 프로? 칠십 퍼센트는 뭐가 된 거고? 판매가 된 거고, 삼십 퍼센트는 미판매가 된 거야. 이거 없잖아요. 영이죠. 그럼 여기가 얼마예요? 여기가 천만 원이잖아요. 그럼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은 여기 얼마예요? 칠백만 원. 여기는 얼마? 삼백만 원. 그럼 지금 뭘 물어봤습니까? 기말에 제품의 재고자산. 얘는 매출원가고 얘는 기말에 남아있는 재고자산이잖아요. 그럼 답이 뭐다? 삼백만 원이네요. 삼백만 원. 네. 그러니까 문제를 푸실 때 거기에 있는 자료 중에 단기 제품 제조원가 위에 있는 자료 모르셔도 돼요. 뭐가 중요하다? 여기 있는 빨간색의 단기 제품 제조원가에 해당되는 거 알면 어떻게 분배되는지 T 계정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문제를 푸시는데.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문제. 조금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주계 삼 일은 매출액에 대해 십오 퍼센트의 매출 총액을 얻도록 판매가를 결정한다. 아래 자료에 의할 경우 기초제품 재고액은 얼마냐? 기초제품 재고액은 어느 거? 요거 쓰는 거죠. 여기 기초, 기초 제품 재고액. 이 자리를 찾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자리를 찾는데 어떻게 풀어야 될 거냐? 항상 푸는 데는 T 계정을 이용할 거 아닙니까? T 계정을. 그럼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 자, 보니까 어? 매출액이 있는데 매출원가는 없네? 근데 우리가 뭘 계산할 수 있다? 매출원가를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문제 매출액에 대해 십오 퍼센트의 매출 총이익을 얻도록 판매가를 결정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매출액이 천이면 매출원가, 매출총이익. 매출총이익률이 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얼마가, 얘가 백오십 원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럼 매출원가가 얼마다? 팔백오십 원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매출총이익률이 십오 퍼센트라고 하면 매출원가율은 몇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매출원가는 바로 계산할 수 있죠? 자, 요걸 이용하면 매출원가는 뭐다? 매출액 곱하기 원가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매출액이 지금 얼마입니까? 팔십만 원이죠. 원가율이 몇 퍼센트다? 팔십오 퍼센트. 곱하면 이제 매출원가에 해당되는 금액이 나오는데 그게 얼마다? 육십팔만 원이다. 그래서 매출액 자료에서는 매출원가에 해당되는 육십팔만 원부터 먼저 찾아, 찾는 작업부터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T 계정에 해당되는 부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네, 여기 이제 제공품에 해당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제품에 해당되는 부분들, 이렇게요. 자, 먼저 기초 제공품에 해당되는 자료 있네요. 얼마입니까? 이만 원 이렇게 돼 있죠? 네, 천 원짜리 이유 지우고, 그 다음에 기말은 여기다 쓰면 되죠? 기말에 해당되는 것이 오만 원이다. 이렇게 됐죠? 네. 뭐 요거대로 하는 거예요. 이 기말 제공품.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이제 직접 재료원가에 해당되는 것, 직접 노무원가, 제조간접원가, 요걸 여기다 쓰는 거잖아요. 좀 지울게요. 요거 세 개를 합쳐가지고 뭐라고 한다? 당기 총제조원가. 제가 이제 A, B, C로 쓰겠습니다. A는 직접 재료비, B는 직접 노무비, C는 제조간접비. 그럼 직접 재료비에 해당되는 금액이 이십만 원이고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십삼만 원. 그럼 다 합치면 당기 총제조원가에 해당되는 것이 육십팔만 원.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이 틀 똑같아요. 이 세 가지를 투입을 해가지고 당기 투입. 자, 그러면 합치면 칠십만 원. 여기도 칠십만 원. 자, 그럼 여기 기말이니까 여기는 이제 뭐다? 당기 제품 제조원가, 완성품 원가, 완성품 얼마?
육십오만 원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제품은 이제 기초 제품이 있습니까? 기초 제품에 해당되는 것에 대해서 그걸 찾는 거네. 기초. 그 다음에 완성품 여기 육십오만 원, 단기 완성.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뭐다? 매출, 원가, 그 다음에 이제 기말 제품. 일단 단기 완성에 해당되는 요 완성품 자료가 이리로 하면 되죠? 육십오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매출원가에 해당되는 건 계산을 했어요. 어디서 계산했습니까? 여기 계산했죠? 육십팔만 원. 그 다음에 이제 기말 제품에 해당되는 것이 적혀 있죠? 얼마입니까? 여기가? 이만 원. 자, 그러면 항상 차대변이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되잖아요. 여기도 칠십만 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얼마 쓰면 되겠어요? 위에는 오만 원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T 계정을 그리셔야 돼요. T 계정을 그리셔가지고 일련의 흐름들을 항상 얘와 얘는 연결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완성품가. 네. 자, 그렇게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인형 제조를 하고 있는 주식의 삼 일의 원가 자료가 아래와 같을 때 단기 제품 제조 원가는 얼마가 되느냐. 단기 제품 제조 원가는 어디입니까? 요거네요. 이 자리에 재공품의 완성품에 해당되는 요 자리가 되니까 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요 문제는 한번 지금 한번 좀 풀어보십시오. 네. 뭘 그리면 된다? 이거 재공품의 T 계정을 먼저 그리시면 돼요. 기초 재공품이 T 계정을 열심히 그렸는데, 아, 예, 기초하고 기말만 적었습니다. 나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어, 거기 보니까 기초원가, 가공원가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기초원가는 뭐가 기초원가다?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합치면 기초원가야. 즉 A 더하기 B는 그게 뭐가 된다? 기초원가. 기초. 네. 그 다음에 가공원가에 해당되는 것은 뭐다? B 더하기 C. 직접 노무비와 제조간접비를 더하면 그게 가공원가네. 걔는 얼마입니까? 오만 원인데 그 주, 중요한 정보가 있죠? 제조간접원가는 직접 노무원가의 일 점 오 배만큼 비례 발생한다. 그럼 직접 노무원가 여기서 B라고 한다면 제조간접비 C에 해당되는 것은 얼마다? 얘는 일 점 오 비라고 해도 되지 않나요? 그쵸? 일 점 오 비잖아. 제조간접원가는 직접 노무원가 일 점 오 배만큼 비례한다. 그러면 얘가 이제 풀어쓸 수 있죠. B 더하기 일 점 오 비가 오만 원이니까 B는 얼마다? 이만 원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럼 B가 이만 원이면, 자 쓸게요. 직전 오비 이만 원, 얘가 삼만 원 이렇게 되죠. 근데 지금 A하고 B를 더해가지고 얼마가 돼? 사만 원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얼마다? 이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당기 총제조원가는 요거 요거 더하면 칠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하고 요거 더하면 이제 얼마입니까? 차변이 팔만 원이고 얘도 이제 어떻게 팔만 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기말의 재공품이 만 오천 원이라고 되기 때문에 완성품에 해당되는 원가는 얼마다? 얘가 육만 오천 원 이렇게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당기 제품 제조원가, 완성품에 해당되는 원가, 완성품에 해당되는 원가가 당기 제품 제조원가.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다 이걸 물어보거나 이걸 물어보는 경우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지금 물어보는 게 당기 총제조원가를 물어보는 건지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물어보는지 그것만 잘 구분하시면 이것만 작성할 수 있으면 전혀 어려운 게 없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이제 어떻습니까? 우리가 에이비씨를 만들어 가지고 풀어야 되는 부분도 좀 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크게 어려운 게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주계 삼 위는 올해 당기 제품 제조원가 매출원가가 서로 일치하였다. 다음 설명 중에 맞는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됐죠. 당기 제품 제조원가와 매출원가가 서로 일치했다. 그러면 그건 어떻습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하나 만들어 보면 되지. 네. 자, 기초원가가 예를 들면 A라고 할게요. 기초원가 A, 기초의 제품원가. 그 다음에 당기 완성이 육만 오천 원이다. 아, 육십오만 원, 육백오십이다. 이렇게 하면, 그럼 차변은 뭐가 되는 겁니까? A다 육백오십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당기 제품 제조원가, 매출원가가 서로 일치하면 얘랑 얘 이렇게 되고 얘랑 뭐가 일치하나요? 매출원가 일치하잖아요. 그럼 여기도 얼마? 네, 여기가 육십오만 원. 그러면 그럼 이제 매출원가에 해당되는 부분들하고 당기 완성된 여기 뭐에 해당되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 이거 같다는 이야기잖아요. 요거랑 요거랑. 얘가 이제 당기 제품 제조원가니까. 그러면 이제 대변에 해당되는 것도 얼마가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럼 이 기말에 해당되는 게 뭐가 돼야 될까요? 얘가 돼야 되잖아. 그럼 무슨 말이야? 기초의 제품하고 기말의 제품이 같다는 이야기잖아요. 답이 삼 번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문제를 푸실 때는 여러분이 T 계정을 임의로 숫자를 집어넣어요. 그럼 임의 숫자를 집어넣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A를 넣든지 X를 넣든지 뭐 C를 넣든지 넣고 싶은 거 넣어가지고 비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몇 문제 나와요. 네, 항상 T 계정을 그리셔가지고 정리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 다음 중 우리나라 기업의 제조원가 명세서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은? 어? 이거는 제조원가 명세서에 넣고 손익계산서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뭐다? 매출원가는 손익계산서다. 왜? 여기까지만 계산한다. 제조원가 명세서는 여기는 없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십 번은 나중에 좀 하시면 좋겠고, 일단은 이십일 번 문제를 좀 보죠. 이십일 번 문제도 어렵지 않습니다. 추적 가능성이 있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직접. 추적 가능성이 없으면 간접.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부터 먼저 계산해야 되느냐? 직접 재료비랑 직접 노무비부터 먼저 계산해야 되나요? 그럼 직접 재료비는 얼마? 직접이면서 재료원가인 것이 삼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삼만 원 옆에다가 직접 재료. 그 다음에 노무원가면서 직접에 해당되는 것이 얼마? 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노무원가는 만 원. 그 다음에 추적 가능성이 없는 간접비에 해당 오만 원, 육만 원, 사만 원, 요거 이제 다 합치시면 뭐가 된다? 제조 간접비가 되는 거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간접 재료비와 간접 노무비 다 뭐가 된다? 제조 간접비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자, 직접 재료비에 해당되는 것이 얼마입니까? 직접 재료비는 직접 재료비 삼만 원, 직접 노무비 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제조 간접비, 네, 그거 다 더하시면 십일만 원 나오나? 십오만 원 나오죠? 자, 여기서 이제 기초원가에 해당되는 것은 뭐가 있어요? 이렇게 더하면 뭐다? 기초원가라고요. 얼마? 사만 원. 이렇게 더하면 뭐다? 가공원가라고요. 그럼 얼마다? 십, 예, 십육만 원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답이 삼 번입니다. 이렇게 더한 것과 이렇게 더한 부분들. 자, 기초원가는 직접 재료비 더하기 직접 노무비, 가공원가는 예, 직접 노무비 더하기 예, 제조간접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런 거죠. 우리 회사에 이제 공장에서 물건을 만드는데 제일 뼈대가 되는 건 사실 어떻습니까? 재료하고 사람이 없으면 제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재료와 사람이 없으면. 그래서 기본적으로 재료와 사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 기초원가가 되는 것이고, 가공이라고 하는 게 뭐가 가공이에요? 여기에 재료가 물건이 있으면 여기다가 어떻습니까? 뭔가 뚝딱뚝딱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뚝딱뚝딱 하는 게 뭐예요? 사람의 인력의 힘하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공장의 뭐 전기라든지 아니면 기계의 힘 이런 걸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재료비를 제외한 거는 가공비고, 재료비와 노무가 투입되는 것이 가장 기초이기 때문에 기초원가와 가공원가의 차이를 여러분 항상 암기를 하셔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십이 번 문제 보시면요. 이십이 번. 다음은 제조원가 명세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
오, 어려운 내용도 좀 있는데 답은 쉬, 쉬워요. 제가 제조원가 명세서는 최종적으로 뭐를 계산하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 드렸죠? 뭐를 계산하기 위한 것이다? 마지막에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계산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답이 거기 이제 하나 보시면 뭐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사 번에 당기 총제조원가를 구하는 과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당기 총제조원가는 이거예요. 이게 아니잖아요. 이겁니다. 지금 우리는 뭘 계산해야 된다? 빨간 거, 당기 제품 제조원가 이걸 계산하기 위한 거, 제조원가 명세서는 사 번이 잘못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사 번이. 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다 맞는 말이고, 삼 번 같은 경우에도 재무상태표의 제품 재고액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여기 기말 제품에 해당되는 것을 말하는데, 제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조원가 명세서 어디까지 작성하는 거다? 여기까지. 이건 안 들어가. 매출원가라든지 기말 제품 재고는 안 들어간다고. 예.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은 네, 맞는 말입니다. 자, 이십삼 번은 쉬우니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멸된 원가를 너무 쉬워. 어, 소멸된 원가다? 그러면 소멸원가지. 근데 재고자산이 판매가 되면 비용화되는데 무슨 계정 과목으로 비용화되는 겁니까? 매출원가로 비용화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네, 이십칠 번까지만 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십사 번. 다음에 원가 형태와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이다. 네, 기역의 사례가 뭐야? 직접 변동비다. 어? 그럼 변동비에 해당되는 것이 뭘까? 잘 생각해 보시면 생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비용이 증가하는 게 변동비 아니에요? 그러면 감가상각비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죠? X. 근데 이제 직접 원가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식당의 운영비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간접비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동그라미 일 번 아니면 동그라미 이 번이에요. 그럼 동그라미 일 번 아니면 동그라미 이 번인데, 자, 우리가 추적 가능성에 따른 직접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특정 제품의 추적이 가능해야 돼요. 특정 제품. 그런데 지금 직원은 잘 보세요. 승용차와 트럭을 구분하지 않고 직원을 쓰고 있어요. 그럼 이 직원의 급여가 승용차라고 하는 제품에 투입이 됐는지 트럭에 투입됐는지 구분이 안 돼. 이런 경우에는 직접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승용차용이라고 명시된 동그라미 일 번만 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까요? 자, 그렇게 좀 구분을 좀 잘 하시기를 바라겠어요. 직접비는, 직접원가는 특정 제품, 변동원가는 비례적으로 증가하는 거. 자, 이십오 번. 다음 중 아래와 같은 그래프의 같은 형태를 보는 원가의 가장 옳은 것.
네, 말이 다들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제 답은 요건 뭡니까? 어? 고정비가 있는 상태에서 변동비가 추가가 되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기본 요금이라고 하는 게 고정비잖아요, 일종의. 그럼 거기에 따른 표현이 뭐다? 삼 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삼 번에 고정원가와 순수변동가 두 부분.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여기 있는 이제 간호사가 월급이 제일 처음에 예를 들면 백만 원이었는데 조금만 더 일하면 갑자기 백오십만 원 점프를 하네요. 그럼 이제 그래프를 만약에 이것과 관련된 그래프를 그리라고 한다면 어떻게 그려야 되겠어요? 예를 들면 원가가 이렇게 있다가 초과를 하게 되면 상관없이 무조건 얼마를 점프한다? 오십만 원 점프하죠? 그럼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무슨 원가인데 계단 원가죠? 계단 원가는 뭐다? 준고정 원가네요. 준고정 원가. 자, 이십칠 번 문제까지만 풀고 오늘은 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문제네. 한번 좀 읽어보시고 답을 한번 좀 찾아보시죠. 네, 일 번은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틀렸죠. 직접이라는 것은 추적이 돼야지 직접이잖아요. 자, 이 번은요. 추적 가능한 원가를 의미한다. 제품별로 추적되지 않은 간접 노무원가는 어, 뭐가 된다고 그랬습니까? 제조 간접비가 된다. 제조 간접비는 제조 원가가 아니냐? 아닙니다. 제조 원가의 세 가지 요소가 뭐다? 요게 우리가 지금 보세요. 요 세 가지를 뭐라고요? 단기 총제조원가라고 하는 거잖아요. 단기 총제조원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 제조 간접비 세 개를 단기 총제조원가라고 하는 거니까 제조원가의 삼 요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 제조 간접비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번도 틀렸죠? 자, 삼 번. 단기 제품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 제조 간접비 합한 금액을 의미를 한다. 단기 제품 제조원가는 뭐지? 요거 세 개를 합치면 단기 제품 제조원가인가? 아니잖아요. 요거 세 개 합치면 뭐라고 그랬어요? 단기 총제조원가고 여기다가 기초 더하고 기말을 빼야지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야. 네, 삼 번이 X죠. 그러면 사 번에 단기 총제조원가, 단기 제품 제조원가의 차이는 기초 제조원가, 기말 제조원가 차이만큼 차이가 난다. 이것도 예를 한번 들어보시면, 네, 예를 들면 여기가 예를 들면 당기 총 제조원가가 칠십이야. 그 다음에 단기 제품 제조원가에 해당되는 것이 이제 팔십이야. 그럼 여기가 예를 들면 이십이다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기말이 십 이렇게 되면 양쪽이 어떻습니까? 구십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질문. 이렇게 둘의 차이가 얼마예요? 십이죠. 이렇게 둘의 차이가 얼마예요? 십이잖아요. 그쵸? 요 두 개의 차이는 요 두 개의 차이가 같아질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사 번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맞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숫자를 아무 숫자나 집어넣고 서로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계산 문제, 이론 문제들이 T 계정에서 시작이 T 계정. 그래서 나중에 이제 집에 가셔가지고 보실 때는 요것만 내가 작성할 수 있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